와, 새우 지금 들어오네. 와, 살아서 팔딱팔딱하네.
새우 드릴까요? 이만 원이에요, 한 마리. 한 마리 이만 원.
와, 너무 좋다.
네. 지금 막 내렸어.
아, 어,
어머니 계세요? 네, 하나 드려요.
너무 좋네. 우와. <laughs> 아, 팔팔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덟 개. 여덟 개, 아홉 개. 똑같, 똑같.
아유, 어머니 잘 파셨네. 팔팔할 때. 우와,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새우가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이래 이게.
와, 새우 난리 났어요.
이거 이거
어, 이거 팔딱팔딱 난리가 났네. 우와.
바로 바로 해서 아빠 지금 비울 수가 없어. 새우 이만 원이에요. 어머니 새우 이만 원 지금 온 거. 어머니 이거 텔레뱅킹 되죠? 예. 이거 한번 보려고. 낚시 갈 때 좋아, 얼려 낚시가. 낚시 갈 때.
우와.
이만 원, 이만 원 지금 온 거. 지금 온 거 이만 원 너무 좋아요.
이거 깨끗하지?
아, 좋죠. 지금 온 거예요.
아림 엄마 맞지?
네, 아니면 뭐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우리 전화가 온 거예요.
예, 잘 오셨어요. 딱 찾아오셨네.
응. 다리 밑으로 이사하고.
어, 이사 와서 다리, 다리 밑으로, 다리 밑에 제일 좋은 곳이야.
이게 세 말 줘, 세 말.
가만히 있어봐. 좀 몇 개가.
가만히 있어요.
와, 저기서 도대체 몇, 몇 마리를 사시는 거야?
예.
지금 이제 그러니까 몇 개 남았는가?
아이고, 두 개 더해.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우와, 열다섯 말.
우와, 열다섯 마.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멸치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다 어, 차 갖고 왔는데 뭐, 뭐야.
심부름 오셨네.
차 여기 대놓고 싫어.
알았어. 아, 차 여기다 저렇게 실었대?
아, 세상 좋아.
네 개야?
한 다리 하나 더 줘.
어, 알았어요.
우리는 그냥 세 마리 한꺼번에 담아줘. 우리는 네 거예요. 친구들 거 뭐.
이만 원이야.
더 사? 세 개, 네 개 사?
야야야, 내가
응? 네 개 사?
네 개 사버려. 저리면 안 돼. 응? 저리면 양이 줄어.
다섯 마리. 우와. 음, 세상에 이렇게 많이 사가시는 분이 계셔요. 어마어마하네. 우와. 와, 생새우. 터졌어, 터졌어. 생새우가 터졌어요. 물량 빵빵.
우리 공원 좀 골로
밑에 터져버릴까봐 그래.
아니, 달아가봐.
아.
무슨
한 집에서 많이들 구입하시네요. 이 집은 네 마리, 이 집은 열다섯 마리. 대단해요, 대단해요. 우와.
차를 여기 갖고 오면 돼요.
한 마리 만 원짜리. 이게 세 마리 만 원짜리야.
아니요.
이거 십만 원짜리도 저는 한 마리.
아니, 이만 원짜리 만 원짜리. 예, 예. 이거는 내가 요거는 하나 내가 더 드릴게요, 언니.
이건 어떻게 먹는다? 이거는 쪄 먹어도 돼요, 언니.
이만 원, 삼만 원, 만 원, 이만 원, 다섯 마리 이만 원.
다섯 마리 이만 원. 이거 다섯 마리 이만 원. 아는 거예요. 얼마씩? 다섯 마리 이만 원. 두 마리 여섯 마리 아니라? 다섯 마리, 얘가 여섯 마리. 또, 이거야, 얘 벌써. 얘가 탕탕이 잡히는 거야.
아니, 한 마리. 그거 줘야 돼.
다섯 마리 드려? 다섯 마리 이만 원.
하나 주마시고, 낙지.
잠깐만요.
들어가세요.
돈 밟았어.
그건 얼마씩이에요?
만 원. 만 원?
만 원.
네 마리 드려, 네 마리. 자, 세 마리 말자, 네 마리 가져, 네 마리.
네 마리 얼마요?
이만 원, 세 마리 이만 원, 네 마리 이만 원. 네 마리 이만 원.
이쪽에 거는요?
얘는 만 원씩.
하나에 만 원씩?
일곱 마리 이만 원, 얘는 일곱 마리 이만 원.
어메, 좀 더 산다.
더 싸게 줘, 더 싸게 줘. 세 마리 이만 원짜리 두 마리 만 원씩. 같이 좀 가져가셔, 사장님. 싸게 드려요.
어.
요거는 세 마리 만 원씩. 요거 세 마리 만 원씩.
몇 마리 할 거야?
이만 원 좋아하면 되지.
이만 원 주세요.
한 마리 드릴까?
이만 원.
이만 원어치.
이건 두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이요? 다섯 마리 이만 원. 한 마리 더 서비스로 드려요. 다섯 마리 이만 원. 뺐다고 지금 작은 건 다 뺐다고. 이런 건 뺐어요.
놀래미요?
하나, 둘, 셋, 만 원. 엄마 이렇게 하면 나 남는 거 없어요. 일 킬로가 너무 많아.
일곱 마리에 만 원?
요즘에는 어머니 응. 키로에 만 원이야. 그냥 어머니 그냥 내가 더 얹어 더
놀래미 키로에 만 원.
드려요, 어머니? 응. 아니, 어머니.
키로에 오천 원.
만 원어치가? 키로에 오천 원이에요. 이게 만 원어치예요. 작은 거는 일 킬로에 큰 거 이만 원보다 훨 나아요. 먹어보시면 찬물 넣고 십 분만 삶으시면 돼요. 만 원어치 하나 더 해드리고 오만 원 받아보시고. 언니 이거 만 원만 주세요.
이게 그럼 얼마야, 그죠? 만 원. 그러면은 이것도 일 킬로그램 줘봐. 두 개 다 했어? 이거 했던 사람 불러줘. 얼마, 얼마 주면 뜬다고?
어, 살았어.
키로에 오천 원을 주라고?
포장 싹 해주잖아, 사장님.
여기서 포장하네.
여기서는 회 떠주지 못해.
그렇지, 그건 내가 알고.
키로에 얼마예요?
네?
키로에 얼마예요?
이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원. 다섯 마리 이만 원.
한 마리 만 원짜리, 세 마리 이만 원, 다섯 마리 삼만 원. 다섯 마리 삼만 원. 오빠 그럼 이거 달래? 네 마리 삼만 원.
간재미 진짜 싸요. 얘도 만 원씩 가져가. 광어도.
광어도 만 원.
만 원씩 가져가요.
우와, 싸다 싸다.
그냥 골라사도 만 원.
다 싸다. 간재미가 이만 원. 어머, 입을 딱딱 벌려.
진짜 귀여워.
쭈꾸미 사다 잤어요, 쭈꾸미. 이거는 세 마리 만 원, 이거 네 마리 만 원.
세 마리가 세 마리 만 원.
네, 세 마리 만 원.
제가 세 마리 만 원.
세 마리만? 조금씩은 떨어져서 제가 싸게 드리는 건데 많이 안 떨어졌어요, 사장님. 여기 현금이랑 계좌이체만 돼. 네.
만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건 얼마요?
한 마리 이만 원.
한 마리 이만 원.
엄마, 낙지 만 원짜리 두 마리 만 오천 원 갖고
두 마리 만 오천 원.
그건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이만 원이요.
키로에 이만 원.
망둥이 말린 거 만 원.
알아서 단단한 거죠. 많아 저쪽에도. 아, 알았어. 단단한 거죠.
암깨다.
그 요새 안 펴먹어요.
얼마씩이에요?
이만 오천 원.
키로 이만 오천 원? 음.
이거 이만 원. 다 살았습니다.
아, 아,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이네.
없어, 내가 다 샀어. 다 샀다.
음, 그렇게 많이 사셨어요?
뭐 좋은데.
<laughs> 아, 꽃게가 아직은 많이 안 나오네. 이제 나오기 시작하나 봐.
아니, 아, 봉지 넣어야지. 봉지 넣어야지.
콩을 준비를 해오셨네, 아예.
언니 그냥 그냥 담아도 되겠다.
찌꾸미 사 킬로그램 엄마.
오징어, 갑오징어.
그냥 담아줘라.
그냥 담아도 돼. 엄마 이게 사 킬로그램거든. 사 킬로그램 넘어서 일로 봐, 엄마 일로 봐.
다 사셨대, 이것도.
자, 이거 서비스야. 얼음 넣어 바로. 얼음 넣지만 얼음 안 넣는 게 나아. 얼음은 민물이거든. 어, 그냥 가져가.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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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조심해. 두 마리 더 넣었어.
작은 걸로 주세요. 작은 걸로.
분명히 물렸어.
작은 걸로 주세요. 작은 걸로.
얼마래?
얼마예요?
어, 사이즈가
이건 그건 쭈꾸미인가 보다.
여기 여기 작은 거 있잖아요.
알았어, 그만해야지. 삼만 원.
이만 원어치 얼마 비싸요?
꽃게가 삼만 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이거 이건 얼마일까?
가재? 몰라요. 이 가재는 얼마예요?
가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래요.
일 킬로에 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이것도 장담궈도 되지, 가재.
일 킬로그램 만 원.